월드컵 겸 아시아 선수권 대회 대회를 선언합니다. 호흡 졸 새로운 5년간의 대회를 시작하던 시점에서 아스카라민이 더욱 활성화되고 많은 나라와 선수들이 즐기는 종목이 되기를 기대하고 더 나아가 아스카라민이 동계 올림픽 등식 종목으로 채택되어 여러분들의 기량과 명성을 세계 각국에 펼쳐시는 날이 하루 빨리 오기를 염원합니다. 우리 대한사랑 여명은 서울 스포츠 메카로 자리게 되지만 대한민국 청송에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아이스크라이밍 월컵 대회를 운영하여 진정한 스포츠 정체를 실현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목소리> 여러분께서는 그동안 알고가까운 실력을 유감없이 관리하여 자신과 국가의 명예를더 높여 주시기 바라며 이 자리가 화합과 우정을 함께 나누는 세계적인 축제의 한마당이 되기를 기원 드립니다. 내일부터 에서 안전사고 없이 참가하신 모든 선수들이 기량을 마음껏 펼치시고 원하시는 결과를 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며 We are proud of having such a great event as Jump Song in our Ice c l i i n g World Tour Calendar. Enjoy! Lonely our sport, Lonely ice climbing. Come. Yeah. Down. Okay, so it's it's always nice and every year to come back here to Korea and especially to Jongsong. Uh, to celebrate our passion the ice climbing and we know that uh, the Koreans are top in organizing and in hosting events and uh, we are always glad that we can be here in this wonderful country 僕は北海道から来た吉田三と申しますこのチョンソーには始まって以来参加させていただいてこの壁の大きさというスタッフの動きといい、とても毎回もすごい満足して登らせてもらってますビッチデニアトリック Позитивные, потому что победа это всегда очень приятно, очень классно. Эээ, много эмоций. Позитивных, классных, веселых, потому что победа это очень классно. Организация соревнований очень классная. И победа это очень такой настрой, ну очень классно

이번 대회 한국에서 열리는 대회인 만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었고 어, 우승을 목표로 열심히 달렸는데 올라가면서 실수도 많이 했고 뭐 그래서 우메달에머물르게 됐는데 다음 경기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는 우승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우승에서 대단히 감격스럽고요. 어, 6년간 정성에서 월드컵이 이루어졌는데 처음으로 우승하게 돼서 더욱 감격스럽습니다. 앞으로 이제 남은 경기 또한 열심히 해서 종합 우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 난이도 경기 부에서 수표 어, 화이날 경기를 거쳐서 우리 박희영 선수가 금 메달을 땄습니다. 아, 우리 국민 모두 여러분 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 이번 대회가 어느해보다도 새로운 경기장에서 많은 선수들로 참여했고 또 많은 관광객들이 와서 즐기고 응원을 했습니다 아, 앞으로 더이 시설들을 잘 정비해서 를 아, 내년 대회에 더 성황리에 이룰수 있도록 할 것이고 또 이곳은 365일 아이스크라이밍 연습장으로서 잘 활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